안녕하세요. 검도하는 수리사입니다. 오늘은 야마하 엘토 이칠오 모델 전체 수리하는 작업입니다. 전체 수리하기에 앞서서 몇 가지 포인트를 알아야 될 부분들이 있는데요. 먼저 점검해야 될 사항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먼저 전체적인 악기의 상태를 예, 파악을 합니다. 예, 바디에 어디 dent나 그런 자국들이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고요. 예, U자간 이 부분에 dent 자국 있고요. 전체적으로 한번 쭉 예, 악기를 확인해 보는 게 좋겠죠. 예, 그리고 벨도 마찬가지로 벨 부분에도 악기가 이상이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고요. 네, 아까 U자간 쪽, 네, 그쪽 부분만 좀 현재는 문제 있어 보이고 좀 외관이 많이 지저분하네요. 음, 외관이 많이 지저분하니까 전체 수리할 때 이런, 이런데 이제 침대 같은 것들, 예, 침대 같은 게 그냥 쭉 있죠. 이거는 뭐 청소만 해줘도 깔끔하게 나올 것 같긴 하는데 그래도 패드의 상태도 그렇게 좋지 않기 때문에 전체 수리 작업하는 걸로 그 소비자분하고 진행하였습니다.
어, 외관을 상태를 봤고요. 그 다음에 봐야 될 거는 이제 조금 울림입니다. 저 울림이 살아있느냐 없느냐인데 워낙 뭐 컨디션도 좋지 않다 보니까 예, 울림 통통 소리가 아니라 이제 퍽퍽거리는 소리, 예, 퍽퍽거리는 소리가 계속 나오고 있죠. 예, 전체적으로 컨디션이 안 좋다라는 거죠. 음, 패드 상태도 뭐 많이 안 좋아요. 예, 많이 안 좋아요. 이런, 이런 상태다 보니까 좋은 울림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. 자, 우리가 악기 관리는 항상 청결하게 관리를 해야 되고요. 패드 상태도 건강해야지 좋은 울림을 내줄 수가 있다는 거 오늘 이 전체 수리를 통해서 어, 기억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.